오늘은 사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오십삼 절까지 증인의 사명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엠마오에서 달려온 두 제자가 자신들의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시며 두려워 떨고 있는 그들에게 두려워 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졌다는 소문과 예수를 따르는 무리들을 일망타진하려는 종교 지도자들의 움직임 때문에 제자들은 문을 굳게 닫고 두려워 떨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시공간을 초월하여 그 문을 통과해 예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면서 아직도 부활을 영으로만 믿고 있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못 박혔던 손과 발을 보여주며 믿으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먹을 것을 달라고 하시며 생선을 드시기까지 하며 제자들에게 확신을 심어줍니다. 그러면서 모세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 제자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에 너희가 증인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첫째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하신 것과, 둘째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과, 셋째로 죄사함을 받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시며 이 사명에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베다니까지 데리고 가서 손을 들어 축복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평강을 허락하신 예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평안으로 충만케 해주십니다. 마음을 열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예수님의 은혜가 항상 우리에게도 임하셔서 매일 성경을 읽을 때 깨달아 믿음이 더욱 성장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 하신 귀한 명령에 순종하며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묵상합니다. 성령을 부어주시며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